와, 미친. 왜 이렇게 많어? 와, 돌았다. 미쳤다. 와, 너무 많다. 와, 야, 씨. 바이크 너무 많고, 너무 많고. 세나 축하드립니다. 아씨, 내 건데. 그걸 그렇게 훔쳐가요? 나한테서 다 그렇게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어요? 안녕. 손오빠입니다. 예. 오늘 저는 여기 BRL 제 영상에서 몇 번 왔던 곳이죠. 네. 여기서 이거 행사 이름이 뭐였죠? 비맵?
비맵.
비맵? 바이크맵, 비맵 행사가 있어서 한번 찾아와 봤다. 또 BRL 또 제가 좋아하는 카페니까는 안 올 수가 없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어마어마. 어? 안녕하세요. 윤커브님 아니세요?
네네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요거, 아, 근데 윤커브님이신. 와, 이걸 실제로 보네? 이 커브를 실제로 보네. 이거 뭐예요?
제가 오늘 커브 타시는 분들 있으면 좀 주려고 들고 왔는데, 네, 너무 없으셔가지고 바로 잡았습니다.
진짜요? 자자. 호호호호호, 귀여워졌어. 아, 귀여워졌어. 윤커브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윤커브 구독하시라. 아무튼 어쨌든 여기 행사장에 왔고요. 보시다시피 바이크들이 어마어마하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추천권?
추천권이고 요거는 추천권, 입장권 및 추천권이거든. 그거 잃어버리면 경품 당첨돼도 안 줍니다.
알겠습니다. 오, 아, 요거 그거구나.
아니 뭐를
귀여워. 이런 거 바로 까야지 맛이지. 짜잔.
어째? 너무 작은데.
너 집 나오면 축 처져.
그래요?
그게 아무것도 안 들어있거든.
감사합니다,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아, 죽이네. 아, 배고파. 배고파 죽겠다. 옥상 여기에 또 햄버거를 판다 해가지고, 햄버거 못 참지, 우위에 참노? 아, 여기 저번에 캠핑했던 곳. 아, 쉐.
손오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아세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호산 캠핑 그거 때부터 봤습니다.
아, 진짜요?
저는 헌터커브 봤어요.
아, 헌터커브. 제가 타고 싶은 건데. 좀 찍어도 괜찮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미쳤다. 존나 맛있겠다. 오예!
해책을.
야, 쉣. 이거 봐. 미쳤다. 야. 아유, 시즌 온이 좋긴 좋아. 요런 것도 하고, 이 좋은 날씨에 맛있는 거 먹고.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다. 방금 또 막 한 거라서 따뜻하게. 근데 먹기가 좀 지랄 맞긴 해. 수제버거 최대 단점이에요. 아, 만족. 만족, 대만족. <clears throat> 여기 도심, 부산시 사하구 감천동 버거 맛집, 예, 도심 강추. 꼭 한번 가보시라. 우와, 미쳤다. 와, 와, 와. 와, 눈깔이 너무 멋있는데? 이 친구는 XSR 900GP5. 뭐야, 이거 클래식이 아니었어? 이 클래식 바이크가 아니었어? 지금 양산형 나오는 건가 봐요.
튜닝을 이런 식으로.
튜닝 순정도 이런데? 사진 보니까 이렇네.
순정이 이런가 봐.
라인 빠진 거 벗어. 죽이네. 하지만 가격이, 예, 참 힘들다. <laughs> 듀크에서도 참여를 했고, 390? 이게 390cc 밖에 안 돼? 완전 생긴 건 리터급 돼 보이는데. 아, 진짜 멋있다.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님. 여기도 있었구나. 이거는 그거네, 허스크바나. 스바르트 필렌 801 맞네. 아, 근데 나 801보다 401이 더 이쁘던데. 401 디자인으로 딱 800cc 이렇게 나왔으면 이뻤을 것 같아. 진짜 멋있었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아, 또 인디안 이것도 파는구나. 우와, 귀엽다. 부산 인디안 굿즈. 네.
티셔츠예요.
아, 굿즈예요? 부산점 굿즈.
맞아요. 뒤에 강원대교 있고 챌린저. 아, 강원대교네, 맞네.
오, 귀엽다. 이 사이즈 제일 큰 게 있어요? 졸라 큰 거. 오, 혹시 얼마예요?
요거 49,000원입니다.
어휴,
한 장에. 20% 할인해가지고 39,800원인가 200원인가 드리시 39,200원일 거예요.
20% 할인. 39,000, 38,000원이요? 38,000원이요?
<laughs> 제가 직원이어가지고 5% 빼는 건 재영이랑 할게요.
나 2X 하나 살래. 앉아봐도 돼요?
아, 저희 시승차라서 앉아보시면
아, 감사합니다. 아, 인디안 산 김에 인디안에 앉아보는. 오, 어째 타면 이거, 씨. 우와! 아! 어때요? 누구야? 잘 어울려요? 우와! 와! 아야! 으샤샤샤. 아야! 아, 감사합니다. 나 이제 저거 앉아볼래. 우와, 왜 이렇게 높아? 네. 까치발인데. 아, 스탠드 내려갔으니까 꺼지는구나. 아, 커브랑 다르네, 확실히. 와, 좋다. 요것만 가져가면 내 거 아니야.
바로 GTA.
아유, 잘 탔습니다. 아유, 잘 탔습니다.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잘 놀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저거 가방.
아, 네, 가방. 아, 인자 고마. 집에 가자. 집에 갑시다. 아이고, 다른 바이크들도 다 가는 분위기네. 아, 이렇게 다들 사람들이 갈 준비를 하고 있고, 예, 저도 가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 카페 비알엘, 예, 카페 BRL에서 하는 B-MAP 행사 한번 즐겨봤는데요. 안쪽에 전시된 바이크들도 많고 여기 사람들도 보다시피 엄청 많죠. 네. 바이크들이 다양해서 보는 재미가 있었다. 근데 차가 들어오네. 어쨌든 이렇게 또 부산 경남의 바이크 문화 발전을 위해서 힘쓰시는 BRL 사장님께 박수, 박수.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십시오. <laughs> 안녕.